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중2 학생인데 이제 고등을 시작을 하기 시작하는 중3 마인드 만드는데 6개월 이상이 걸렸습니다. 이 학생. 어쨌든 이 마인드상으로 이제 중3, 예비 중3이 아니라 이제 예비고라는 마인드가 멘탈이 예비고가 안 되면 고등 공부는 이제 할 수 없는 거고, 고등학교가 얼마나 빡빡한지는 자기가 눈으로 이제 그 옆에서 치열하게 하는 형들, 아쉬워하는 형들 보고 느꼈을 텐데, 그거를 뭐 지금 해야 돼? 아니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죠. 그걸 덜기 위해서 지금 조금 꾸준하게 하라는 얘기죠. 고등학교 거는. 중학교 거 90점 맞나 85점 맞나 95점 맞나 뭔 상관입니까? 자기가 즐겁게 공부만 하면 되지. 그게 아니라 고등학교 때 이렇게 많이 해야 될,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다 못해서 이 조금은 못해갖고 점수가 안 나와서 아쉬워하니까 이거 할 수 있어. 이거는 할 수 있으니까 쉬운 단계니까 시간만 되면 미리 해놓으면 나중에 여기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겨울방학에. 얼마나 차이가 나요? 1등급이 맞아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내신 경쟁을 하니까 1등급 안에서 노는 거지. 이걸 공부 3등급이 공부해서 1등급? 그럼 1등급 애들은 놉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쵸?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걸 해나간다는 거죠. 똑같이요. 자, 질문에서 기말고사 볼 때 기가도덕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이걸 기가도덕을 짧은 기간, 하루 이틀 해가지고 공부를 미리 한 다음에 시험 보기 전에 하루 이틀 해서 짧은 기간에 100점을 맞을 수 있는 애도 있고, 이거 짧은 기간에 해봐야 80점밖에 안 나오는 애도 있고, 이거 열심히 했는데 이해 못해갖고 60점, 이게 수준 차이예요. 이게 수준 차이. 그럼 이 수준 차이가 왜 나냐? 그 전에 도덕기가 하라고 했을 때 네가 했냐는 거지. 책 읽었냐는 거지. 짧은 기간에 이걸 이해할 수 있는 바탕이 있느냐 없느냐. 고등학교 가서 짧은 기간에 기가나 도덕 같은 계열을 해야 돼. 안 할 거야? 해야 된다는 거야. 내신이면. 그러면 어떤 애는 똑같이 이틀 해가지고 100점 맞고, 어떤 애는 이틀을 했는데도 점수가 안 나오는 거야. 왜? 기초가 없으니까. 수행평가도 그래요. 고등학교 가서 형아들 수행평가하는 거 보잖아요. 3시간, 4시간 걸려. 능력자들은 1시간이면 다 해. 그럼 뭐 시간을 벌어? 2시간을 벌어. 그래서 잠자. 다음날 피곤하지 않아. 아니면 2시간 공부를 더 해. 그러니까 수행평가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수행평가를 하는 능력이 키워서 이걸 빠른 시간 안에 다다다닥 이렇게 해치우고 해낼 수 있냐는 거예요.
안 그런가요? 이게 언제 되겠어요? 고민을 하면서 수행평가를 중학교 때 한번 해보는 거죠. 해보면서 빠르게 하고 더 정확하게 하고 잘할 수 있는 거. 그럼 물어봐야지. 수행평가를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아이디어가 그럼 이렇게 하는 방법, 이렇게 하는 방법, 이렇게 자료를 얻는 방법. 이거를 배워야 되는데 이걸 하나도 모르면 수행평가를 학교 끝나고 야자 시간에 4시간 내내 4시간, 5시간 한 다음에 그거잖아. 형아도. 수행평가를 했더니 공부할 시간이 없어. 공부를 했더니 수행평가가 안 끝나서 새벽 3시에 자. 나중에 수행평가를 하는 시간 때문에 내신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망그러진다는 거야. 세계사든 한국사든 당연히 세계사 안 배우는 학교도 있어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한국사는 하지만 네가 좋아서 세계사나 세계지리, 세계사도 있고 세계지리도 있어. 문과 과목에. 선택하려고 하는데 잘 안 해요, 사람들이. 그러면 세계사 넓은 범위 있어요. 그 범위 이거예요, 이거. 시험을 보는데 시험을 왜 보냐. 시험날 범위를 확정을 잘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포함해서 이 주변을 다 해요, 만약을 위해서. 공부를 못할수록 뭘 못 정해요? 시험 범위를. 선생님 프린터도 관심 없고, 선생님 교과서를 어떻게 내는지 모르고, 선생님이 시험 문제는 스타일 되는지도 모르고, 생각 안 하고 공부해, 그냥 공부. 더 좁히는 사람은 선생님이 내는 스타일에 따라 요 부분을 해요. 틀릴 만한 부분을. 그러니까 이 시험 범위 확정하는 것 자체, 이 범위를, 그래서 수능 같은 경우에 이 시험 범위가 수능 기출에서 나는 방식, 범위나 형태가 비슷하니까 그거 가지고 하는 거잖아. 네가 이번 시험에 망하고 안 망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등학교, 왜? 특목고를 갈 게 아니기 때문에 망하는 기준이 몇 점이야?
80점이요.
80점 이하, 80점 맞았다고 왜 망해요? 이 80점 이하하고 고등과를 하고 80점 맞았으면 상관없어요. 고등과도 안 하고 80도 못 맞고 그러면 생각 없이 다니는 거예요. 이게 왜 나오는지 알아요? 본인이 시험을 봐가지고 저번에 중간고사 몇 점 맞았어요? 중간기말 평균 대략 몇 맞았어요? 87?
아니, 그, 중2 거요? 아, 그건 95 정도.
95점 맞았는데 무슨 어순 소리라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새 또 깎이지 않았을까 불안하네요.
아, 그러면 총정리 사서 다 읽어요. 방학 동안 안 읽었어요?
아, 근데 읽었는데 그 잠깐 사이에 고등수학 하느라 중2권 아예 안 봤거든요.
예. 아유, 잘했어요. 한번 또 봐봐요. 금방 생각나지.
그리고 중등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특목고 갈 상황이 아니고, 특목고 경쟁력이 없어. 수학을 안 해서. 이거를 계속 중학교 때 98을 쫙 깔아도 고등학교 아무 상관이 없어. 기본 실력은 좋지. 상관이 없다니까. 고등학교를 하는 게 문제라니까. 시험 전에 자신 있는 과목 하면 돼. 안 했다고 느끼면 하면 돼. 그러면 온라인 강의 안 들었어요?
듣긴 들었는데, 네, 확실히,
네. 확실히 차이 나지.
네.
학교 다니는 거 엄청 차이가 나지. 엄청 차이 나니까, 어? 온라인 강의 내서 공부하는 애는 엄청 많이 하고 안 하는 애는 엄청 안 해서 이렇게 다 됐지, 성적이. 중간이 다 없어졌어, 애들이. 어? 여기는 더 빡세지고 공부하는 애는 더 하고 더 하고 더 해서, 온라인 안 해버리고 자기가 막 공부하니까 엄청나게 많이 하고, 여기는 뭐라고? 다 안 해갖고 여기만 두툼해졌지. 이해되세요? 그런 상황이요. 밸런스가 안 맞아. 그러면 너 기말고사 남았어. 그럼 총정리를 한번 사갖고 보든지 시험 공부를 또 하든지 해도 상관없어. 근데 이 중학교 거를 하면서 플러스 알파로 고등학교 거를 이어서 할 수 있느냐의 문제요. 이거 하지 말래. 하면 돼. 시간 안 남았어. 많이 남았어. 방학 동안 그거 안 읽었어? 읽었어. 그럼 나머지 하기, 네 하기 나름이요. 다만 멘탈이 고등공부를 시작해서 나는 예비고일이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중2니까 이게 아직 멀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이걸 강제로 아직 멀었다 그러니까 멀어도 그냥 해 하고 학원 다니는 애도 있지만 너는 스스로 해나가는 거잖아. 중3까지 나 예비중학생이다, 예비고등학생이다 마인드를 강화시키면 중3 때는 난 고등학생이다, 고등학생 할 거 지금 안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되겠지. 그 차이가 발생하겠지. 응? 옛날보다 읽을 수는 있어 더. 어? 옛날보다 더 읽을 수 있어. 이건 뭐라고 썼어요?
그, 뭐라 썼냐.
자료조사하면서 공부했다고.
아, 네.
이거는
그, 그 고등반하고 수행 준비반은 했다는 것 같은데.
그렇게 이렇게 해나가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본인이 이걸 쓰는 게, 아직도 이걸 쓰는 게 주지, 이걸 계산하는 게 주가 아니야, 본인은. 왜? 어떤 애는 이거 다 통계내가지고 여기다 시간 계산하고, 이거 다 더하고, 이거 다 더하고, 이거 다 더해갖고 총계 시간도 딱 내고, 그랬더니 한 10시간 했더라고, 10시간. 하루에 평균. 에?
왜 하나도 안 해서 했어. 영어도 하고 수학도 하고. 그럼 더 뭘 바래? 더 뭘 바래? 했어. 잘했다니까? 근데 더 잘하는 하고는 어떻게 경쟁할 거야? 이번 주에서 다음 주는 얼마큼 변화시킬 거야? 뭘 변화시킬 거야? 나는 이대로 살면 돼요. 이런 거야? 아니, 그러니까 어떤 식당이 있어. 어? 식당 차려놨어. 뭘 바래요? 차려놨잖아요. 내가 아침 10시부터 저녁 10시까지 기다리고 손님 안 하는 거 그걸 어떻게 하냐고. 기다려야지. 그래야 돼? 한 가지라도 잡아서 손님이 와서 반응을 보던 사람들이 쳐다보는 시선을 보던 뭘 보던 한 가지라도 찾아서 매번 개선을 해야 좋은 식당이 되고 돈을 버는 거 아니야? 똑같이 식당 아침에 10시부터 저녁 10시 열어놨는데 왜 손님이 다르냐고. 아, 똑같이 사교육하는데 왜 어떤 선생님은 꽉 차고 어떤 선생님은 애들 기다리고 있냐고. 뭔가 일주일에 하나는 그래도 도움을 주고 뭐 하나라도 찾고 뭔가 개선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뭘 개선할 거냐고. 뭘. 오프라인 계약하고 첫 계약하고 뭐 일단 뭐 알았어. 또 온라인 또 되잖아. 주말 됐어. 알았어. 그럼 주말에 좀 쉬고 싶은데 공부시켰지 내가. 또 뭐 학교 가서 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나지. 학교 가다 보면 좀 공부 시간도 줄고 그렇지. 뭐 온라인 하면 좀 괜찮기도 하지만 또 효율이 떨어지고, 오프라인을 하면 또 어수선하지만 뭐 그래도 효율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숙제도 하는데 좀 바빠지고. 다 그래 사는 게. 근데 여기 안에서 네가 해놓은 게 뭐냐고. 멘탈, 너 예비중학생이라고 생각 안 하면 고등학교 3년에 못할 양이다 얘야 진짜. 가능하면 하라고 하지. 돼, 가능하면 3시간 자고, 어? 4시간 자고 3년 내내 죽어라고 고민하면서 줄기차게 하나도 안 쉬고. 그게 쉽냐고. 어? 재수 안 할 거 재수하게 되고 그러잖아. 하라는 거 해나가면서. 그리고 뻔히 봤잖아. 시간이 있잖아. 시간이 너는. 형들 고1 형들 봤잖아. 친하게 얘기도 많이 해보고. 그거 조금만 땡겨서 와서 하라고. 걔네는 지금 시작해서 늦게 시작해서 고1 때 고생, 고2 때 고생, 고3 때 고생. 지금은 너는 네 능력으로 그 전에 95점 맞았다 그러는데 네 능력으로 진짜 시험 봐가지고 중간이든 기말이든 한 90점대 때리고 95에서 90점 때리고, 어? 단기 집중해서 이거 뭐라고? 초단기 집중 성적 맞는 법 비법 연구. 그지? 그 다음에 고등학교 거 나가고.
중학교 거는 다 리셋돼, 0대. 안 봐, 대학교에서. 응? 중3도 아니고 중2잖아. 그러니까 예비 마인드로 끌어와야 되는, 얘 강제로 하는 애들 봤잖아. 내가 얘기해줬잖아. 수학상 7번, 수학 7번, 수원. 너는 어떡하려고? 그러면 제가 근해 공식만 듣고 중1, 2, 3 다 뛰는데 머리도 안 나빠. 선행도 다 했어. 그럼 쟤랑 경쟁해야 돼. 고등학교 가서. 그렇게 전국에 그런 애가 몇 명이야. 아, 왜 그래. 동네에서 95점 맞고 뭐 이런 거 부담 느끼지 마. 내가 얘기해줄게, 그럼 엄마한테. 얘 70점 맞게 한다고. 하나도 공부 안 시킨다고. 그렇게 해줘? 80점 맞아도 돼. 고등학교 거 달리라고. 능력이 되잖아. 읽어. 네가 경험해봤잖아. 5번, 7번 넘어가기 시작하면 눈에 보이잖아. 그냥. 부드럽게. 그리고 아, 깝깝해서 풀고 싶어요. 그럼 풀리잖아. 한 번 풀고서 안 되면 두 번째 풀잖아. 두 번째 풀면 없다니까. 많지 않아. 세 번, 네 번 나가도 모르겠대. 개념이 안 잡힌대. 아, 무슨 개념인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머리를 개발하면 머리가 날로 좋아지고요. 지금 가만히 정체됐으면 양도 많고 두뇌 개발할 시간도 없어요. 스스로 할 시간도 없어요. 강제로 시키든가 말든가. 이해되세요?